천구백구십 년 북한 함경남도 신포시의 한 농장. 봄철을 맞아 농촌 동원을 나온 열다섯 살의 어린 학생이 복부가 찢어져 사망한 채 발견됩니다. 며칠 후 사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다른 농장에서 또다시 학생이 살해당하는 사건이 발생하는데요. 두 번째 시신도 농장 직원이 발견할 당시 기절할 정도로 복부가 훼손돼 있었습니다. 신포시 경찰서에서 수사를 진행했지만 범인을 잡는 데 실패하죠. 다들 귀신이 고칼 노릇이라며 이야기할 뿐 어떠한 단서나 원인도 찾아내지 못했습니다. 그러다 며칠 후에는 신포 시내에서 이십 대 여성의 시신이 발견됐는데요. 역시 복부가 잔인하게 훼손되고 간이 없었습니다. 그 후 신포시와 인근 지역에서 열 건의 살인사건이 잇따라 발생하는데요. 총 열두 구의 시신에서 나온 공통점은 간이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연쇄살인사건이 계속되자 시민들은 공포에 휩싸여 밤이 되면 거리로 나오지 않았습니다. 경찰 당국은 살인범 수사에 총력을 기울였지만 당시에는 씨씨티비도 없었고 디엔에이 분석 기술도 미흡했기에 단서를 찾지 못했죠. 경찰의 무능함에 피해자만 늘어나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던 중 시월의 어느 날 밤 추수 동원 중이던 농장에서 비명이 들려옵니다. 그렇지 않아도 살인범 검거에 혈안이 된 주민들은 소리를 듣고 밖으로 뛰쳐나왔는데요. 주민들은 도망가던 한 남성을 발견하고 붙잡는 데 성공합니다. 남자는 신포시 경찰서에 넘겨졌고 그의 진술로 사건의 전말이 드러납니다. 범인의 이름은 박명식. 그는 수년 전부터 간경화를 앓고 있었습니다. 함흥시의 큰 병원과 유명 의사들을 찾아가 치료를 받아봤지만 별다른 효과를 보지 못했죠. 그러던 중 평소 가깝게 지낸 직장 동료로부터 용하다는 점쟁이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박 씨는 동료에게 그 점쟁이를 소개해달라 간곡히 부탁했는데요. 북한에서 점괘나 종교행위에 대한 통제와 단속이 심하지만 한 직장에서 오래 지내며 가까워진 동료는 박 씨를 믿고 점쟁이를 소개해줍니다. 점쟁이를 찾아간 박 씨는 지금 간경화를 심하게 앓고 있어 언제 죽을지 모르니 살 방법을 알려달라고 호소합니다. 처음 만난 사람이 팔을 잡으며 살려달라 애원하자 점쟁이는 거절하지 못하고 며칠 후에 다시 찾아오라고 말하죠. 며칠 후 박 씨는 점쟁이를 찾아갔고 사람의 간을 먹으면 간경화가 완쾌된다는 점괘를 듣습니다. 그리고 점쟁이는 젊은 사람의 간이어야 더 좋다는 말을 덧붙이죠. 박명식은 집에 돌아와 깊은 고민에 빠집니다. 본래 소심한 성격인 박 씨에게 사람을 죽이는 것은 너무나 어려운 일이었죠. 하지만 길어지는 고민만큼 병세는 계속 악화됐습니다. 고통이 심해지자 박 씨의 머릿속에는 어차피 죽을 바에 점쟁이 말대로 해보자는 생각이 가득 차죠. 그렇게 박 씨의 범행은 시작됩니다. 그는 농촌 동원을 나오는 학생들이 온종일 일하고 밤에는 쓰러진 듯 잠드는 점을 노렸는데요. 학생들이 잠에 들면 은밀하게 숙소에 침입해 납치하고 근처에서 살해한 것입니다.
그는 천구백구십 년 사월부터 육 개월 동안 총 열한 명의 청소년과 한 명의 이십 대 여성을 살해하고 복부를 훼손해 간을 파먹었습니다. 그리고 추수 동원을 나온 학생을 상대로 열세 번째 살인을 저지르던 중 주민들에게 잡힌 것이죠. 천구백구십일 년 시월 중순 박명식은 인민재판소에 섭니다. 박명식은 공소사실을 인정했으며 열두 명의 생명을 앗아간 연쇄살인범으로 북한 형법 규정에 따라 사형을 선고받고 총살형으로 공개 처형됩니다. 더불어 박명식에게 사람의 간을 먹으라고 한 점쟁이도 함께 인민재판소에 섰는데요. 점쟁이는 살인교사 혐의로 재판을 받아 십오 년 노동교화형을 선고받습니다. 해당 사건은 북한 내에서도 굉장히 극단적인 경우에 속해 조선중앙티비와 노동신문에 보도되는 등 큰 파문을 불러왔습니다. 하지만 이로부터 이 년 뒤 고난의 행군이 시작되면서 이 같은 흉악범죄가 증가했고 백만 명 이상의 아사자가 발생하는 등 힘겨운 시간이 계속됐습니다. 오늘 준비한 사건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